들고 갈 거야? 여기 붙이고 갈까?
꾹,
들고 갈 거야?
꾹, 꾹.
가자 이제.
더 세게. 꾹 누르고 있어야지. 꾹 누르고 있어. 꾹 <laughs> 누르고 있어. 더 꾹 누르고 있어. 더 꾹 누르고 있어.
가자 가자.
더 꾹 누르고 있어야지. 응.
잘 안 나온다 싶으면 없는 거일 수도 있고.
꾹 눌러봐. 줘봐. 아빠 이것도 붙여줄게. 자, 꾹! 꾹 누르고 있어.
눌러서 나오는 게 재밌나 보군.
꾹 누르고 있어. 꾹! 더 세게! 더 세게 꾹! 됐다. 봐봐. 그냥 우와, 코끼리 모양 나왔네. <laughs>